야,
너무 귀여워요.
안녕하세요, 우디쌤입니다. 어, 십일월부터 어, 시작해서 끝끝내 결국 영화를 완성해낸 열두 명의 감독님들, 그리고 그 열두 편의 영화들 너무 대단하고 또 너무 수고했고 칭찬합니다. 프랑수아 트뤼포 감독님은 영화를 사랑하는 세 번째 방법은 영화를 찍는 거다 라고 말씀, 말씀하셨을 만큼 그 우리가 겪어낼 수밖에 없었던 고통과 고뇌와 또 감내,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영화를 사랑하는 하나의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깨달았으리라 생각하고, 또 그 사랑하는 방법의 마침표로 여러분들의 영화가 이렇게 상영될 수 있도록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해낸 점에 여러분들을 치하하고 축하합니다. 아, 오늘 내 영화가 이렇게 <laughs> 빛나고 있구나 하고 오늘 또 뜻깊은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랄게요. 여러분들 즐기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맞아요.
다 주나 봐. 아닌가?
수상 소감.
아니야, 네 개야.
수상 소감도 해야 됩니다.
어머.
어, 아직 미완성이긴 한데.
안녕하세요. 작품상을 수상한 김정윤입니다. 어, 먼저 정말 예상치 못했는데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하고, 앞으로도 영화를 만든 기억들하고 추억들이 제가 영화를 좋아하고 발, 저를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런 경험을 주신 우디학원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영화가 제작되고 편집되고 상영되기까지 도움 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